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사십 대 초반의 남자입니다. 이곳에 올라오는 사연들을 들으면서 제가 겪었던 일들에 대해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싶어 이렇게 글을 써봐요. 저는 가족과 인연을 끊은 사람입니다. 자세히 말하면 여동생과 말이죠. 어렸을 때에는 여동생 바보로 살아왔었는데 크면서 감당하기 힘들어지더라고요. 그래서 결국 지금은 연락도 하지 않고 살고 있습니다. 간간이 어머니에게 여동생의 소식을 듣곤 하는데 아직 여전히 철이 들지 않았더라고요. 제 이야기를 들으시고 과연 어떻게 생각하실지가 궁금한데 다들 객관적으로 봐주시길 바랍니다. 저와 아내는 오랜 연애 끝에 결혼을 했습니다. 아내는 제가 본 여자들 중에서 가장 아름다웠고 순하고 착한 여자예요. 지금도 여전히 남들 챙기느라 스스로는 돌보지 못하는 여자입니다. 저는 이 여자의 선함과 아름다운 미모에 반했고 끈질긴 제 대시 끝에 연애를 하게 되었죠. 연애를 하면서도 와, 천사가 있다면 이럴까? 싶을 정도로 너무 착하더라고요. 자기가 피해를 보더라도 항상 남부터 생각하는 이 사람을 보고 저도 정말 많이 변했습니다. 저희는 오랜 기간 동안 뜨거운 연애를 했고 결혼 적령기가 되어서 결혼을 하기로 했어요. 저는 로맨틱하게 프로포즈를 했고 다행히도 제 여자친구는 청혼을 받아주었습니다. 그렇게 속전속결로 결혼식을 준비했어요. 제대로 된 결혼을 준비하기 전에 양가 부모님께 인사를 드려야 하잖아요. 저는 결혼하기 전부터 장모님 장인어른 하면서 친하게 지냈기에 아내의 집에 가서 결혼 허락을 받는 건 쉬웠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저희 집이었어요. 저희 집에는 악마 한 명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건 바로 여동생이에요. 다들 저희 어머니라고 생각을 했겠지만 저희 집의 여동생은 정말 철부지입니다. 사실 여동생은 집에서 거의 포기한 자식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어렸을 때부터 매일같이 사고를 치고 다녀서 어머니가 많이 고생하셨거든요. 항상 합의금이나 병원비로 동생한테 돈이 다 들어갔고 학교는 또 중퇴를 해서 중졸입니다. 그런데 지금 성인이 되었는데도 여전해요. 일을 구하면 세 달 이상 한 적이 없습니다. 같이 일하는 사람이 마음에 안 든다, 돈을 너무 적게 준다, 일이 너무 어렵다, 집이랑 멀다 등등 온갖 핑계를 대면서 일을 하지 않죠. 당연히 일을 하지 않으니까 돈을 벌 수 없잖아요. 그런데 그때마다 어머니가 여동생한테 용돈을 한 푼 두 푼 쥐어줍니다. 저 몰래 말이죠. 제가 맨날 어머니한테 여동생 버릇 못 고친다고 용돈 주지 말라고 하지만 그래도 엄만데 어떻게 딸에게 안 줄 수 있겠나요? 저도 그 마음 다 이해하지만 여동생은 고마워하는 마음 하나도 없이 오히려 어머니에게 돈을 뜯어갔습니다. 돈을 주지 않으면 생떼를 부리고 난리를 피웠거든요. 아직도 어린아이 같고 이런 애를 어머니가 감당해야 하는 게 너무 안타까웠죠.
저희 집에서 여동생은 건들면 터질 것 같은 시한폭탄 같은 존재였습니다. 제 아내도 제 여동생의 그런 부분을 다 알아요. 저와 만난 지 오래됐으니까 제가 몇 번 말해준 적도 있었고 저희 집에 놀러왔을 때도 몇 번 여동생에게 당한 적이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 둘 다 마음 단단히 붙잡고 어머니와 여동생에게 인사를 드리러 갔죠. 제발 무사히 지나갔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지만 전혀 제 생각처럼 굴러가지 않더라고요. 저희 집에 아내를 불러 같이 결혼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저희 어머니는 워낙 여자친구를 아끼고 좋아하셔서 싱글벙글 웃고 계셨는데 동생은 그러지 않았습니다. 전형적인 시누이의 모습이었죠. 팔짱을 끼고 다리를 꼬은 채로 여자친구를 위아래로 훑고 있었어요. 셋이서 하하호호 이야기를 나눌 동안 한마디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식사가 끝나고 커피와 디저트를 먹을 때까지 아무 말도 하지 않았죠. 이제 대화가 다 끝나서 일어나고 여자친구를 보낼 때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동생이 첫마디를 내뱉더라고요. 우리 귀한 오빠 얼마나 대단한 여자가 홀렸나 했더니 그쪽이었어요? 오빠 눈이 이렇게 낮았어? 동생은 여자친구를 빤히 쳐다보면서 이런 예의 없는 말을 내뱉었습니다. 저는 속으로 아, 왠지 조용하다 했다. 이제 시작됐네 라고 생각을 했고 얼른 여자친구와 같이 집에서 나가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여자친구는 착한 성격 탓 때문인 건지 웃더라고요. 여동생은 웃는 여자친구의 모습이 마음에 들지 않았는지 갑자기 오만 질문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언니, 지금 모아둔 돈 얼마나 있어요? 월급은 얼마예요? 신혼집은 어디로 구할 거예요? 이것뿐만 아니라 더 무례한 질문들도 서스럼 없이 했죠. 저는 동생에게 하지 말라고 일침을 날린 뒤 집에서 얼른 여자친구를 끌고 나가려고 했지만 여자친구는 나가면서 죄송해요. 나중에 다 알려드릴게요. 했습니다. 제가 집에서 나와 그런 거 알려줄 필요 없다고 그냥 여동생은 너 놀리려고 그런 거라고 말했지만 여자친구는 그래도 처음 정식적으로 인사드리는 자리인데 무시할 순 없잖아. 그래도 시누인데 라고 하더라고요. 이런 착한 여자친구를 보니까 앞길이 너무 막막했습니다. 제 여동생의 굴레에서 어떻게 벗어날까 싶더라고요. 아무쪼록 저희는 양가의 결혼 허락을 다 받았고 이제 상견례를 하면 되었습니다. 상견례도 며칠 지나지 않아 바로 일정을 잡았고 양가 부모님들께서 다 오셨죠. 그때 왠지 가족이 된 것 같은 기분이 드니 되게 신기하고 묘하더라고요. 여자친구도 저와 똑같은 감정이었는지 기대에 부푼 표정이었습니다. 상견례 날이 되었고 저희 가족과 여자친구네 가족은 식당에서 만나 이야기를 나누었어요.
그런데 상견례 자리는 어른들끼리 이리저리 이야기하셔서 저희와 여동생은 조용히 밥만 먹으면 됩니다. 하지만 가만히 있을 여동생이 아니었죠. 어른들이 이야기하고 있는데 갑자기 껴서는 언니, 혼수는 뭐 해줄 거예요? 라고 물어보더군요. 저는 그만하라고 하고 죄송하다며 뒷수습을 하고 있는데 여동생은 끈질겼습니다. 아, 나는 우리 엄마 호강시켜주고 싶어서 모피코트 가지고 싶은데. 아니면 그냥 현금으로 주셔도 되고요. 제가 그만하라고 삼십 번은 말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렸고 저는 어른들에게 양해를 구한 뒤 식당에서 여동생을 끌고 나와 이야기를 했어요. 왜 그렇게 말하냐고 생각이 없냐고 아주 호되게 혼냈습니다. 그런데 동생은 적반하장의 태도더라고요. 오빠, 바보야? 지금 우리 집은 아빠도 없어서 인원수부터 밀리는데 여기서 더 기죽어 보이면 안 돼. 오빠 결혼해서 힘들게 살 거야? 내가 오빠를 위해서 이렇게 살신성인하고 있는 거잖아. 우리 집 절대 쉬워 보이면 안 돼. 만만치 않은 집이 되어야 한다고. 여동생은 상견례 자리가 싸우는 자리라고 생각하는지 어떻게든 쉬워 보이면 안 된다고 하더군요. 이 말을 내뱉고 먼저 자리를 떴고 혼자서 여동생한테 화가 나서 미치는 줄 알았습니다. 차라리 가만히 있었다면 이런 분위기도 아니었을 텐데 말이죠. 그 자리에 계시던 어른들한테도 너무 죄송했고 무엇보다 여자친구한테 너무 미안했습니다. 분명 여자친구네 집에서도 이런 시누이가 있는 집에 시집을 보내고 싶지 않을 거잖아요. 모든 게 다 제 탓 같았고 여동생한테 너무 화가 났습니다. 제가 몇 분째 들어가지 않으니 여자친구가 저를 찾아서 밖으로 나왔더라고요. 저는 여자친구를 보자마자 미안하다고 사과했습니다. 저 때문에 상견례 분위기를 다 망친 것 같다고 하면서 말이죠. 여자친구는 괜찮다고 저를 안아주면서 우리만 잘 살면 된다고 하더라고요. 저도 여동생의 저런 모습이 너무 싫었고 결혼하면 최대한 여자친구와 동생을 붙여놓지 말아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다행히도 처갓집에서 결혼을 허락해 주셔서 저희는 속전속결로 결혼을 했습니다. 그리고 신혼집에도 입주를 하고 행복한 신혼생활을 보냈죠. 최대한 여동생을 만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집에도 자주 들르지 않았습니다. 어머니와 연락만 간간히 했고 여동생과는 거리를 두었죠. 또 어떤 막말을 아내가 들을지 겁이 났거든요. 그런데 얼마 후 아내에게 기쁜 소식이 들렸습니다. 바로 아내가 임신을 한 거예요. 저는 날듯이 기뻤고 정말 행복했습니다. 노산이어서 걱정했는데 임신에 성공했다고 하니 눈물이 나더라고요.
저와 아내는 그날 서로 부둥켜 안아 펑펑 울었습니다. 그리고 이 기쁜 소식을 양가 부모님께 전해드렸더니 다들 너무 좋아하셨어요. 그러면서 집으로 한번 놀러오라고 하셨죠. 밥 한 끼 하자면서 말입니다. 저희 부부는 오랜만에 저희 집으로 가서 밥도 먹고 출산에 대한 이야기도 나누었어요. 그런데 그날 다행히도 여동생이 집에 없어서 셋이서 평화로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한번 다시 발을 들이니까 자주 가게 되더라고요. 다행히도 갈 때마다 여동생이 요즘 뭐라고 다니는지 계속 집에 없었죠. 어머니한테 물어보면 요즘 남자친구 생겼다고 난리야 라고 하셨죠. 다행인 건진 모르겠지만 그래도 어머니의 얼굴을 자주 뵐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아내는 배가 점점 불러왔고 육아휴직을 내면서 임신에 심혈을 기울이고 있었어요. 그리고 제가 낮에 출근을 하면 혼자 있기 심심하다고 저희 집에 가서 어머니와 같이 놀았죠. 저는 퇴근을 하고 본가로 가서 아내와 어머니와 셋이서 저녁 식사를 하고 저희 집으로 돌아갑니다. 한동안 이렇게 살았어요. 여동생은 매일 아침부터 나가서 새벽에 들어온다고 하더라고요. 어디서 나쁜 짓이라도 하고 다니는 건 아닐까 걱정이 되었지만 그래도 여동생과 연락을 하지 않은 지도 오래되었고 집에 빨리 들어오라고 하면 아내에게 또 막말을 할까봐 겁이 났습니다. 그래서 선뜻 연락을 못하겠더라고요. 그날도 여느 때와 다름없이 퇴근을 하고 기쁜 마음으로 어머니 집에 갔는데 그날은 집에 여동생이 있더라고요. 여동생과 아내와 어머니 이렇게 셋이서 같이 있는데 왠지 모르게 집안 분위기가 쎄했습니다. 원래 집에 들어가면 티비를 보면서 어머니와 아내가 같이 웃고 떠들고 있는데 그때는 어머니의 표정이 좋지 못했고 여동생은 휴대폰을 보면서 혼자 웃고 있었죠. 그리고 아내는 제 방 침대에서 누워 있었습니다. 집에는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았고 정적이 흘렀죠. 제가 집에 들어왔다는 소리에 어머니와 아내가 급히 저녁밥을 차렸고 저는 밥을 먹으면서 눈치를 봤어요. 도대체 제가 오기 전에 무슨 일이 있었나 궁금했습니다. 대화가 오가지 않는 상태로 밥을 먹으면서 주위를 살피고 있는데 갑자기 어머니가 말을 꺼내더라고요. 며느라, 그 말이 사실이니? 이 말에 아내는 놀라서 네? 그거 장난이었는데요? 시누이도 저한테 장난치신 거 아니었어요? 라고 했죠. 저는 대체 이 말들이 무슨 말인지 몰라서 설명을 요구하는 눈빛으로 쳐다봤습니다. 아내와 저는 눈이 마주쳤고 밥을 먹으면서 아까 있었던 일에 대한 이야기를 했죠. 그런데 저는 그 말을 듣고 충격을 감출 수 없었습니다. 여동생이 저에 대해서 이상한 말을 하고 다녔거든요. 여동생이 제 방 침대에 누워있는 아내 보고 언니, 그거 알아요? 언니 만나기 전에 오빠가 끔찍하게 좋아했던 여자가 있었는데 저희 집에 일주일에 네 번은 자고 갔어요.
언니가 누워있는 그 침대 위에서 둘이 같이 말이죠. 그리고 엄마랑 저도 그 여자 너무 좋아했는데 결혼만 안 했지 거의 며느리랑 다름없었어요. 원래 결혼하기로 약속도 했었고 상견례도 하고 결혼식 청첩장도 돌렸는데 파토 났어요. 언니랑 다르게 성격도 시원시원하고 저도 잘 챙겨주고 그랬는데 어쩌다 헤어졌나 몰라. 오빠, 그 여자랑 헤어졌을 때 맨날 울고 맨날 그 여자 찾아가고 그랬는데 라고 했다네요. 그런데 여자친구는 그 말이 다 거짓말인 거 아니까 놀라지 않고 대꾸쳤다고 합니다. 장난인 줄 알고 장난으로 말한 거죠. 에이, 과거인데 뭐 어때요. 다들 뜨거운 사랑 한 번쯤은 해보잖아요. 저도 사실 저 좋다고 따라다니는 남자랑 결혼식까지 올렸다가 이혼했었어요. 제가 이혼녀인 거 모르셨던 거 아니죠? 이렇게 대꾸했더니 갑자기 동생이 표정이 썩은 채로 자리를 떴다고 합니다. 그리고 들었던 내용을 바로 어머니에게 일러 바친 거죠. 어머니는 여동생이 진짜라고 말을 하니까 믿은 거고 방금 그 식사 자리에서 아내에게 이혼녀라는 사실이 진짜냐고 물어본 겁니다. 아내는 당연히 장난인 줄 알고 장난으로 받아친 건데 여동생은 아내의 말이 진짜인 줄 알았던 겁니다. 다들 여동생을 째려보고 있으니 여동생은 뜨끔하면서 아니, 난 장난이었는데 언니는 진짠 줄 알고 라고 했죠. 저는 화가 미친 듯이 났고 저에 대해 없는 말을 하고 다니니까 너무 화가 나는 겁니다. 화를 참을 수 없었고 저는 큰 소리로 여동생에게 말했어요. 너나 이혼시키려고 환장했냐? 내가 뭐? 상견례도 하고 청첩장도 돌려? 너 내가 친오빠라고 생각은 하는 거야? 제발 철 좀 들어. 너 때문에 이 집에서 피해보는 사람이 몇 명인 줄은 알아? 저는 화를 주체할 수 없었고 아내와 어머니가 저를 뜯어말리고 있었습니다. 여동생은 놀라서 방으로 도망갔고 저는 아내를 데리고 그 집에서 나왔죠. 여동생과 같이 있기만 해도 항상 무슨 일이 일어나니까 같이 있으면 안 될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저에 대해서 없는 말을 하고 다니니까 더욱 가까이 하면 안 되는 인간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무리 장난이라고 해도 저건 도가 너무 지나치잖아요. 다행히도 아내가 장난이란 것을 알아서 다행이었지 만약 그 말을 믿었다면 어떡하나요? 생각만 해도 끔찍합니다. 그 뒤로 저는 절대 연락을 하지 않았어요. 집에 찾아가지도 않았고 저와 아내는 둘이서만 시간을 보냈죠. 그리고 아이를 낳고 나서도 연락을 하지 않았습니다. 간간이 어머니께서 저희 집으로 직접 오셨어요. 그 일이 있고 나서 언제 여동생이 집에 들어올지 모르니 차라리 자기가 저희 집으로 오겠다고 하면서 말이죠.
아기를 낳고 어머니의 많은 도움으로 조금 수월하게 육아를 할 수 있었습니다. 여동생은 저에게 빈정이 상한 건지 사과를 하기 싫은 건지 연락이 전혀 없다가 아이가 백 일이 되니까 슬금슬금 연락을 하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래도 너무 장문의 답장은 하지 않았습니다. 여동생이 말투를 살살 굴리면서 다시 예전처럼 친한 사이로 지내고 싶어하는 것 같더라고요. 저는 다시 예전처럼 지내고 싶다면 새언니한테 사과하라고 못 박았어요. 그런데 그건 자기 자존심이 상해서 안 되겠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저에게 나도 이제 하나의 엄마가 될 사람인데 그래도 자존심은 지켜야 하지 않겠어? 라고 했죠. 그 말을 듣고 머릿속이 새하얘졌습니다. 동생이 엄마가 된다뇨? 저는 당장 집으로 튀어오라고 했고 저희 넷이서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여동생은 저와 그런 일이 있고 집에 들어오기 싫어서 사귀고 있던 남자친구와 같이 살았대요. 너무 잘 맞고 서로 사랑하다 보니 둘 사이에 아이가 생겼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이를 꼭 낳고 싶다고 하더라고요. 밖에서 사고만 치고 다니는 동생을 보니까 이젠 말도 나오지 않았어요. 화가 미친 듯이 났지만 거의 해탈의 수준이었죠. 어머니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러면서 저와 어머니에게 결혼하겠다고 허락해달라고 했죠. 저는 몇 분간 입을 꾹 다물다가 상대 남자에 대해 물어봤어요. 대체 뭐 하는 사람이냐고 하면서 말이죠. 그런데 들어보니 남자 사정도 그닥 좋지 못한 것 같더라고요. 여동생처럼 마땅한 직업도 없고 매일 아르바이트만 하면서 산대요. 둘 다 돈은 없지만 그래도 사랑해서 같이 살 수 있을 것 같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당분간은 이 집에서 같이 살다가 돈을 조금 모으면 나가겠대요. 그 남자가 얼굴도 본 적이 없는 저와 어머니가 바로 허락을 하나요? 당연히 안 된다고 했죠. 현실적으로 돈도 없고 직업도 없는 사람과 어떻게 결혼식을 올리나요? 돈을 조금 더 모으던지 아니면 혼자 키워서 양육비를 받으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건 절대 싫다면서 저에게 갑자기 당분간만 오빠가 조금 빌려주면 안 돼? 새언니랑 오빠 여유롭잖아 라고 하더라고요. 아주 대놓고 저와 아내의 돈을 빌려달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자신이 금방 갚는다고 제발 빌려달라고 했지만 이젠 더 이상 빌려주고 싶지 않았어요. 혼자서 정신을 차리고 제대로 된 일을 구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죠. 제가 반대라니까 여동생은 저에게 내가 동생인데 그것도 못해줘? 나 임신해서 일도 못한다니까? 라고 하며 적반하장의 태도였지만 저는 단호하게 안 된다고 반대했습니다. 그리고 아내를 데리고 집에 돌아왔어요. 혹시라도 여동생이 착한 아내에게 연락을 해서 돈을 달라고 할까봐 아내에게도 미리 말했습니다. 절대 돈 빌려주지 말라고 하면서 말이죠. 그러면 절대 저 버릇 못 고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 뒤로 단 한 번도 연락하지 않았는데 어머니 말을 들어보니 임신 중이라고 하더라고요. 그 남자는 저에게 인사 한 번 오지 않았고 저희 집에서 살고 있지도 않습니다. 오빠로서 이러면 안 되긴 하지만 너무 한심하고 부끄러워요. 평생 여동생 하나만 보고 살아왔는데 항상 제 억장을 무너지게 하니까 씁쓸합니다. 제발 이제는 여동생이 사고치지 않고 행복하게 지냈으면 좋겠어요. 어머니 고생도 조금 그만 시켰으면 하고요. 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